오늘의 집은 부천에서 진짜 3억대 아파트입니다. 1호선, 7호선 중심에 위치해 있어서 1호선과 7호선 양쪽을 사용하시기 편한 교통적 이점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바로 대로변 옆에 있기 때문에 들어오실 때 불편함 없는 진입성도 가지고 있어요. 주변으로는 초등학교, 중학교 모두 도보권으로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고요. 또 옆에는 전통시장도 있기 때문에 생활 편의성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집 구경하러 가보실게요. 네, 전실 입구부터 소개시켜드리면요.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 벽면에는 키 큰 장 2개 준비되어 있는데 바로 밑에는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어서 데일리 신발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약간 크진 않고 컴팩트한 전실 공간 같고요. 반대쪽에는 템바보드로 이쁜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. 일괄소등 스위치, 여기는 또 슬라이딩 도어 대신 스윙 도어가 달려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그러면 거실 안쪽으로 가볼게요. 거실 공간은 4m 가까이 되는 거리를 가지고 있고요. 넉넉하게 생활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 TV art wall 같은 경우에도 포세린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큰 광폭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에 더 신경 쓴 부분이 느껴지고 있고요. 대형 TV 놓으실 수 있는 충분한 자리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반대쪽 소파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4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 창을 보시면 굉장히 넓게 창이 잘 나와 있는데 막힌 공간 없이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. 개방감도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위쪽에는 우물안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보다 층고감 높게 생활하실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침실 보러 가실게요. 메인 침실 공간인데요. 이렇게 침대 하나 놓으시고 수납장 또 화장대 하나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쪽 창도 크게 잘 나와 있는데 거실과 같은 방면이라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이쪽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부부 욕실도 보러 가실게요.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. 한 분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. 보시는 대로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가 비슷하게 따뜻하게 느껴지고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모서리 선반과 수납장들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러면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도 보러 가실게요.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. 부부 욕실과 같은 느낌의 따뜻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화장실 공간입니다. 다른 점이라면 부부 욕실보다는 조금 더 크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특징인 것 같고요. 여기에는 젠다이 선반, 거울 달린 수납장, 또 모서리 선반까지 기본적인 구성을 잘 갖추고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옆에 있는 다른 방도 보러 가실게요.
네, 이 집의 두 번째 방을 보고 계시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가 사용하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침대와 수납장 하나 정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에는 다용도실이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간단한 짐들이나 큰 짐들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창도 방 안쪽까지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게 특징이라서 따뜻하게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주방도 보러 가실게요. 주방 공간은 거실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공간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 게 특징인 것 같고요. 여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. 벽면 쪽에는 타일이 따뜻한 색감을 사용하고 있는 게 전체적인 분위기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. 하부장과 상부장은 화이트톤과 우드톤으로 사용해서 보다 안정적인 느낌을 가져가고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 가지고 있고요. 이쪽에는 김치 냉장고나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이쪽에 식탁을 놓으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마지막 방 보러 가실게요. 네, 이 집의 세 번째 방이자 마지막 방 보고 계시는데요. 아까 보셨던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쓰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에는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굉장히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큰 짐들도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다용도실에 있는 창도 채광이 방 안쪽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집이 굉장히 따뜻하고 온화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 곳인 것 같아요. 그러면 마무리하러 가볼게요. 지금까지 부천에서 찾기 힘든 3억대 아파트 현장 보셨는데 어떻게 보셨을까요? 이곳은 모든 세대가 막힘없는 뚫린 view를 자랑하고 있고요. 집안 전체가 따뜻하고 밝은 느낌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옆으로는 원미동 공공주택지구가 LH 주관으로 1628세대가 조성될 예정인 곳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4인 가구가 생활하시기에도 좋은 25평대의 아파트였던 것 같습니다. 이 집이 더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. 텍스트도 잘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고, 저훈 과장은 다음에 다른 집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